안녕하세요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Xiaomi Buds three T Pro 헤드폰의 볼륨을 조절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야 해요. 이제 제스처로 가세요. 그 다음 오른쪽 이어버드를 사용할지 왼쪽 이어버드를 사용할지 결정하세요. 저는 오른쪽을 선호하지만 왼쪽도 똑같아요. 그래서 두 번 탭할 때는 볼륨을 높이기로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 이어버드의 경우 세 번 탭하면 볼륨이 낮아져요. 그리고 이제 터치 영역은 바로 여기 위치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두 번 누르면 하나, 둘, 귀에 대야겠네요. 그래서 제가 두 번 누를게요. 하나, 둘, 그리고 볼륨을 높였어요. 그리고 다시 하나, 그리고 다시 높였어요. 그리고 세 번 누르면 볼륨이 낮아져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다시 하나, 둘, 셋. 보시다시피 잘 했어요. 그게 다예요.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. 나중에 봐요.